아, 시계가 고장났구만. <laughs> 이거 아침 지금 한 7, 8시쯤 됐는데 왜 이 시간이야? 아무튼 산책 가려고 했는데 이거 뭐야? 그 물건 네가 가져간 거 알고 있다. 오늘 안에 넘기지 않는다면 너의 안위를 장담할 수 없다. 물건은 라더의 별장 계단 아래 상자에 둬라. 뭐야? 이 편지를 누가 보냈지? 나한테 왜 보냈지? 기억을 더듬어 보자. 근데 라더의 별장에 두라는 거면 라더 아님? 근데 무슨 물건이지? 저 물건을 받은 게 없는데? 그런 거 거래 안 해요. 아무래도 잘못했나 보다. 난 라더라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걸. 야, 근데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진짜? 너의 안위를 장담할 수 없대. 이거 세로 드립 아니구나. 그알 오너 물개 아니고요. 걷다 면다 장라 아니고요. 아쉽네요. 뭐지? 이틀 전. 점심때인가? 밥을 먹어야겠는걸? 나가서 사 먹을까? 수현 가게로 가야겠다. 아파트에서 나가서 오른쪽 길이었지. 수현 가게가 점심 먹기 딱이야. 어디 보자. 어? 어유, 안녕하세요.
아유, 잠뜰 씨 안녕하세요. 뭐 별일 없으시죠?
네네네, 별일 없으시죠?
아, 네, 그럼요. 무슨 일이세요?
아니에요. 별일 아니에요.
오, 뭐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잖아. 점심이나 먹으러 가야지.
아, 일로 오시진 않겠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축하합니다.
어?
축하합니다. 저희 가게 10,000번째 손님입니다. 우!
오, 아, 뭐야?
안 돼! 10,000번째 손님을 놓쳤어!
<laughs>
11번째 손님입니다. 우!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숫자는 그쪽이 더 이뻐요. 대칭돼서 이렇게.
아니에요. 10,000번째가 중요한 거죠.
아유.
제가 선물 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예.
이건가? 맞겠지?
아니, 선물을 준비해 주신 거 아니?
아, 예. 여기 이거 맞을 거예요 아마.
누가 봐도 선물인데 이건데? 누가 봐도 이건.
아마 맞을 거예요. 네.
아, 예, 예.
그치? 예. 네, 일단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오늘 뭐 같이 드시러 오시나요?
아, 예. 우리 10,000번째랑 11번째는 같이 먹어야죠.
아니면은 뭐 따로 오셨나요? 아, 그래요? 그럼 10,000번째 손님은 감자 드시고 네, 10,000번째 손님은 아니에요.
저 오므라이스 부탁드릴게요.
감자요?
그냥 감자만 드세요 오늘.
저는 뭘 주시는 거죠, 이거?
네, 여기 옆에다 놔드릴게요. 누들.
아, 왜 여기? <laughs> 이걸 왜 여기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니, 누들을 시킨 적이 없는데.
저희 가게 식비거든요.
아니, 아니,
아이, 원래 주는 대로 먹는 가게 모르세요 저희?
주먹밥.
오므라이스 달라고요.
오마카세, 오마카세.
그 가게 옛날에 잠들이라는 사람이 낼까 하다가 <laughs> 안 낸 걸로 아는데.
예?
망할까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냈어요. 제가 그 꿈을 이뤄 드렸거든요. 네, 그 유튜버 말하시는 거죠?
그렇구나.
그거. 예.
아니, 근데 오므라이스를 달라고.
와.
오므라이스 없어요. 그냥 감자 드세요. 우리 마을 감자 유명하잖아. 경찰 주제에 말이 많아.
오마카세?
와, 이거 선물 뭘까, 근데?
네? 네? 잠깐만.
궁금하다.
언제 드세요? 아직도 다 안 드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다 먹었어요? 아, 이제 가려고요. 네.
아, 잠깐만요, 잠뜰 씨.
네.
혹시 이렇게 보다시피 여기 41번째 손님이 아직 집에 안 가서 제가 가게를 뜰 수가 없는데 혹시 라더 씨한테 이것 좀 전해줄 수
네.
어우, 야,
있어요? 그 펜션 옆에서 펜션하는.
뭐야, 이거?
어우, 야, 목 맥혀.
돈가방 아니야, 이거?
아유, 별거 아니에요.
어우, 어우,
그냥 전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우, 야.
네, 그래서 오늘 음식값은 안 받을게요.
저분 아프신 것 같은데. 예, 잘
어우, 야.
네.
먹었습니다.
네. 네.
예.
맛있게 네 가세요. 네 또 오세요. 네 내일 또 와요.
네, 2만 번째도 제가 오케이.
예. 예예.
펜션 하시는 라더 씨가 내 윗집에 살았었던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두두두두. 여기 우리 집. 두두두두. 여기 라더 씨네 집. 계세요.
아, 예.
어이, 라더 씨.
뭡니까? 예.
이거 뭐 개수상한 돈가방.
어, 빨리 줘봐요.
<laughs> 이거 갖다 주라고 했는데 본인 라더 맞습니까?
그거 필요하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라더 맞습니다.
저기 어디 뭐 문제 좀 내볼게요.
예.
혈액형은?
A형.
O형 아니야?
A형이에요! 아니, 내 혈액형도 몰라, 이 누나?
O형.
아니, 이분?
<laughs> O형이구나.
어.
아, 미안. 쏘리.
A형이라고!
아, <laughs> O형이고. O형 아니야?
아무튼 물건 확인 좀 해볼까?
아니, 왜 O형인 줄 알았지?
자. 아니, 뭐야!
왜요?
아무것도 없잖아!
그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야! 네가 빼돌렸냐?
아, 깜짝이야. 아, 저 아니에요. 저는 그냥
너잖아. 너밖에 없잖아. 또 누가 있는데.
주는 대로 갖다 준 거예요. 저 진짜로. 그러면 가방에서 벌써 문제가 있었나 보다.
아니, 애초에 네가 왜 오는데 생각해보니까.
수현 씨가 가게를 못 비운다고 저 보냈어요.
아니, 그니까 니밖에 없는데 그러면?
아, 저 아니라고요. 왜 니니거리세요?
아, 가보쇼 일단. 아유.
에? 그 안에 뭐 들어있어야 되는데. 싹퉁. 어휴. 뭐야. 다시 가봐야 되겠다. 아니, 괜히 도와줬다가. 그래, 이틀 전에 이런 일이 있었지. 뭐 어제는 무슨 일이 있었더라. 시계가 이미 고장이 났었구만. 어제 받은 선물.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거 수현 씨한테 다시 가봐야 되지 않을까? 벌써 점심때인가. 밥을 먹어야겠는걸. 선물도 받았으니까 또 그 가게에 가자고. 응? 오늘 여기 자리도 비우시고 어디 가 계시대? 여기 계시네? 아니, 감자를 아직도 드시고 계시잖아.
아유 빠빠빠빠빠.
끝이 없어.
오늘 만 20 번째 손님 어서 오세요.
벌써 그 사이에 많이 오셨네, 손님이.
네. 네 별거 아니었어요.
아니,
네.
19명이 왔다 갔는데 아직도 감자가 남아있어.
경찰관님 아직도 드세요?
아유 많이 먹고 가. 그렇게 좋아서 아유.
아이고. 아니, 저 수현.
아 맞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혹시 제 중요한 물건 못 보셨어요? 우리 집 안에 갑오인데 어디 갔지?
수현.
어디 갔지? 어디 갔 예.
어제 저 라더씨한테 갖다 주라고 한 물건 말이에요.
예.
그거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긴 한데 그건 라더 씨한테 갖다 줘야 되는 물건이었어요.
근데 그거 없대요, 안에 뭐가.
예? 아이 뭐 그건 나중에 제가 라더님이랑 확인을 해 볼게.
비어있대요.
아니 근데 내 갑오 어디 갔냐고 우리 집안의 갑오. 일단 밥 드시러 오신 거죠?
가보.
네. 오늘도 국수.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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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먹어도 돼요.
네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네. 오늘은 여기 앉아서 네.
괜찮은데? 아니, 여기는 메뉴가 왜 이거밖에 없어?
국수.
아니, 저 국수 그만 먹고 싶은데?
아니요. 국수 드세요 오늘. 이분은 오늘도 감자고 여기는 오늘도 국수.
아유, 아유.
오케이.
아유.
그만 먹고 싶은데. 아. 어? 라더씨다.
어?
여러분들.
어?
아, 제가 이거 오늘 원래 예약 손님이 있었는데 그래서 바베큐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예약이 취소돼가지고 이게 쓸모 없어졌는데 그 저녁 함께 하실래요?
아, 좋죠.
바베큐 그러면 이거?
어우.
예.
오,
또
어우
너무 감사하죠.
이따가
좋지.
이딴 국수 말고.
네? 이딴 국수?
내가 진짜 이 동네에 다른 국수집 있었으면 여기 안 옴.
아, 메뉴 이름이 이딴 국수야?
당신도 내일부터 감자만 먹고 싶어?
아, 죄송해요.
아, 내가 왜 국수를 아유.
목매어 죽겠는데 아무튼 저녁 때 봐요 여러분들.
아, 예, 예.
예.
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예.
어휴 우리 집안의 가보.
아유.
중요한 물건.
가보가 뭔데? 찾아드려요?
그게 뭐냐면 가지고 있기만 해도 행운이 굴러 들어오고 인생이 잘 풀려요. 완전 집안의 가보 중요한 물건입니다.
응?
혹시 찾게 된다면 저한테 제보를 해 주세요.
아우, 아 근데 아우 저 아유 저
뭐야?
저기요 이제 그만두시고 가요.
라더네씨죠.
아유 언제까지 있으려고.
아니 책상을 부셔버리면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거 들었어요?
그러니까.
라더네씨 요즘 적자래 펜션이.
예?
진짜 아예 적자래.
아유 어떡해.
아유 돈도 못 벌고 그렇게 쪼들리고 살고 있다는데 그거 어떡하나. 아유.
아유 어떡해.
오 씨 깜짝이야 씨.
아유 왜 엿듣고 있어요.
<laughs>
그냥 대놓고 들어도 되는 얘긴데. 뭐 몰래 뭐 몰래 듣고 있어요 경찰 얘기를.
아니 그냥 뭐 혹시 비밀 얘긴가 해가지고. 요즘 적자래요?
아, 네, 많이 적자래.
아유 근데 뭐 우리 가게도 마찬가지예요. 아유.
그 손님 10,000명이 나왔는데 적자면 어떡해. <laughs>
<laughs> 10,000 명이 옛날에 온 거지.
아.
왜냐면 만년 동안 하고 있었는데.
에이, 뭔 소리야.
그러니까 에이 뭔 소리야. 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저녁이다.
예.
저녁 먹을 때는
어 밥 먹으러 갑시다.
아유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아유 안녕하세요.
다들 오셨나? 아, 여기 드십시오.
네.
미리 다 구워놨습니다.
아유 오늘 하루 종일 일하느라 힘들었어.
<gasps> 벌써 미리 다 구워 놨다고?
아유.
난 고기 구워주는 사람이 제일
예.
와.
좋더라. 아유 맛있겠네.
아, 많이 드세요. 이게 많이 했는데 아, 예약이 안 와가지고 이게 어쩔 수 없네 이게.
케밥 어. 아유 이렇게 많이 했어요?
와.
예. 원래 저게 좀 약간 듬뿍 하거든요 이게.
아니
아, 근데 누가 이렇게 예약을 하고 취소를 하는 거야, 자꾸.
적자인 이유가 있네.
그러니까 말이야.
적자인 이유.
이렇게
아.
아, 그니까요.
노쇼하면 안 돼.
요즘 좀 힘든데 이거.
그러니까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나.
맛있다.
아유 맛있다.
일단 먹긴 해야지. 버리면 안 되니까.
아우 야 감자보다 너무 맛있어. 미쳐. 와 씨. 어.
야, 여기가 식당을 해야 되겠다.
아, 그래야 되나? <laughs> 왜 나 식당을 안 하...
저기요. 내일부터 저희도 케밥 할 거거든요? <laughs>
문제
어떻게 만드는
아, 그거
있네, 저기.
줄은 알까?
못하겠네.
아 저 잠깐 가게 좀 갔다 올게요.
못하겠다.
이거 메뉴 레시피 좀 적어 놔야겠어.
<laughs> 아, 근데 라더씨.
예. 예.
네, 이거 케밥 쓰레기는 어디다 버려요?
아, 쓰레기 저기 그 뭐야 저 계단 밑에 상자 보이죠?
어?
네.
네, 저희 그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요. 게다가 그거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청수차 와가지고 수거해 가거든요.
네.
그냥 걷다가 두면 다, 예, 그냥 싹쓸이 하더라고요, 청수차가.
저기가 쓰레기통이라고?
아유.
막대기 정리 끝.
아, 왜요? 잠뜰 씨 아까 뭐라고 뭐 하지 않으셨나?
아, 아니 어제 그 물건은 찾으셨어요?
하, 아이 뭐 괜찮아요. 아유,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
괜찮다고? 막 망치 들고 나 죽이려고 했는데 별거 아니었는데 그랬다고?
아니 원래 이게 화 좀 삭히면 좀 괜찮아지 원래 내가.
아, 그렇구나. 좀 다혈질이신가 보네.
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쉣. 어제도 뭐 요 정도였던 것 같은데. 다시 현재. 그 물건 네가 가져간 거 알고 있다. 이게 근데 라더 별장 계단 상자가 쓰레기통인데? 쓰레기통인 걸 모르면서 거기 두라고 하는 거는 쓰레기통이 그리고 그 수거해 간다고 했는데. 마지막으로 마을 조사해보자. 내가 근데 선물 상자 받아다가 여기 넣어놨거든요? 근데 이걸 어디 쓸 데가 있나? 일단 열어보지 말고 마을 조사를 해보자. 도대체 누가 나한테 이런 편지를 보낸 거지?
오늘도 열심 열심? <laughs> 열심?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유튜브 보는데?
아, 역시 잠뜰 TV야. 너무 재밌다니까. <laughs>
아닌데? 딴 거 보는데?
하, 들켰다.
<laughs> 나 여긴지 모르는구나.
<laughs>
아유, 일 열심히 하시네. 어디 보자. 이 밑에 상자라고 했지. 여기다 넣어놓으라는데? 뭐 있는 거야? 뭐야 이건? 신문기사. 이거는 뭐 <laughs> 먹다 남은 케밥. 최근 연쇄 실종 사건 발생. 여행객 주의 필요. 최근 여행객 실종 사건이 또 발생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경찰 측은 무허가로 운영되는 숙박업소 등의 이용에 각별히 주의. 응? 뭐야? 수현씨, 수현씨, 수현씨. 응? 뭐야?
Nope.
오씨 깜짝이야. 아이씨, 나 뭐야?
이게 뭐지? 덕개야, 너가 동생 때문에 고생이 많다. 이런 말 하긴 미안하지만 돈 좀 더 보내줄 순 없겠니? 우리도 열심히 갚고 있긴 한데 갚아야 할 돈이 워낙 많은 거 알고 있잖니. 좀 부탁한다, 엄마가. 어? 근데 이 편지를 왜 저 사람이 갖고 있어? 이쯤 되면 다 둘러본 것 같다. 과연 협박 편지를 보낸 사람 누굴까? 그리고 이 물건은 뭘 말하는 걸까? 정답을 맞출 시간이다. 어? 무허가로 운영되는 숙박업소? 설마 저기 무허가인가? 라더 씨네가 무허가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이 선물 열어봐. 미치겠다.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아유.
깜짝.
아유. 잠뜰 씨!
깜짝이야. 씨.
잠뜰 씨! 잠뜰 씨, 잠뜰 씨.
수현 씨 왜요?
제가 어제 말했던 중요한 물건 어디다 뒀는지 생각났어요.
뭔데요?
바로 그 선물 상자. 제가 그 선물 상자에 잘못 놓고 내렸어요. 제발 돌려주세요.
뭔데요 그게?
응?
돌려주세요.
어?
뭔 선물 상자?
열어서 돌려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갖고 계세요? 지금 갖고 계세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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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주셔야 돼요 그거.
그거 뭔데요?
응? 뭐요?
저희 집안의 가보.
가보?
예.
뭔 가보?
우리 집안의 가보.
아, 이거요?
난 모르는데?
열어보면 알지. 예. 열어봐요 그거.
이거 뭐야? 잠깐만요.
예.
비키세요, 다들.
어.
<gasps> 어, 맞아 이거.
응?
우리 둘이 사진. 아유, 너무 귀여워. 우리 집안의 가보 돌려주세요.
어?
좋긴 하네.
이게 중요한 물건이라고? 그러면 아니, 좋긴 한데 저 가지면 안 될까요?
아, 제 거예요. 주세요. 내가 나중에 따로 복사해서 드릴게요.
어?
아!
아, 귀여워!
야! 네, 주세요 빨리.
어머, 귀여워!
빨리 내놔요. 경찰을 때리고 싶지 않아요.
뭐야?
빨리 내놔요.
어떻게 된 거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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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경찰이 도둑질하고 있으면 어떡해.
어머나!
오늘 안에
어머나!
그니까.
넘기지 않으면
죄송한데요.
<clears throat> 정도야 뭐야?
네. 어디 있다 왔어? 어.
뭐야?
아싸, 똑.
<laughs> 왜 나 빼고 다 먹어.
<laughs> 아, 귀엽노.
무슨 물건을 넣으라고?
내놓으라고.
편지. 편지. 덕개씨!
예?
아니에요.
뭐 무슨 일 있어요?
저에게 의문의 편지를 보낸 사람이 있습니다.
예?
뭐야, 돈. 코난이야?
뭐 러브레터예요?
<laughs> 러브레터는 아니고요.
아, 의문이긴 하다.
협박 편지입니다.
<laughs>
어!
러브레터일 리가 없잖아.
협박해주나.
협박 편지입니다.
어이구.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지금 경찰관님이 계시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도록 하죠.
그러네, 경찰 있네.
근데 물건을 라더의 별장 아래에 두라고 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에?
에?
왜 내 별장 아래 두라고? 쓰레기통인데.
그니까.
제가 보니까 최근 이 주변에서 여행객들이 연쇄로 실종되고 있대요. 예.
어?
<gasps>
무허가로 운영되는 숙박업소. 지금 그게 문제래.
근데 라더 씨는 허가하지 않았어요?
라더씨 무허가 아니에요?
예. 저 허가 받았죠.
무허가?
아니, 님이 모르면 어떡해, 경찰인데.
내가 보니까 덕개 경찰관님이 설마 돈이 필요해가지고 무허가로 라더씨한테 숙박업소를 내어준 거 아니에요?
예?
무허가로 숙박업소를 내어주는 건 뭐예요?
그
그럼 허가가 된 거 아니에요? 어찌 됐든.
<laughs>
아니 그니까 아니지 그니까
그러니까 불법으로.
예예예.
불법으로 무허가.
그렇지.
아하.
그러니까 알고 보니 무허가인 거지.
근데 그쪽 제 관할이 아니라서 잘 몰라요.
아니, 뭔 소리야, 여기 마을 당신 카날인데.
아니 제가 잘 몰라요.
뭐야?
그거는.
<laughs>
둘이 뭔가 모종의 관계가 있는 거 아닌가요?
정부에서 할 일 아닌가요?
아, 아니에요.
저희는 그저 경찰과 시민과 펜션 주인입니다.
그리고 저는 식당 주인이고요.
그럼 뭐야?
예.
알겠어요. 일단 매우 의심스럽군요, 당신.
갑자기 저를요?
응?
뭐요?
뭐 어디 가 저 사람?
뭐야?
뭐야, 어디가?
그냥 혼자 할 말하고 가는 거야?
어느 한 거야, 씨.
붉은 튤립 아래를 파봐라.
어, 진짜? 아니잖아.
<laughs>
아!
예.
알겠다.
응?
아니 오늘 혼자 뭐 하는 거예요?
사실 신문기사는 페이크였어요.
뭐야? 예? 뭐가요?
갑자기요?
덕개 경찰관님, 요즘 좀 힘드시다고 들었습니다만 수연님의 가보가 없어졌다는 사실을 식당에서 들으셨죠?
갑자기? 나도 힘듦 근데.
그때 감자를 먹고 계셨잖아요. 그래서 그 가보가 없어진 걸 듣고 저한테 줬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저한테 그 물건을 몰래 넣어두라고
<gasps> 설마 제 가보를?
이런 협박 편지를 쓰신 거 아닌가요?
아니 뭐야? 어?
<gasps>
가보가 비싼 물건인 줄 알고 말이죠. 사실은 그냥 행운의 고양이 사진인데 말이에요.
뭐야, 별거 없었잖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진짜야?
아니 그게 제가 요즘 집안 사정이 어려워져서 수현 씨가 집안의 가보를 잃어버렸다길래 잠깐, 잠깐 미쳤었던 것 같아요. 정말 경찰로서 부끄럽네요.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다시는 이런 일을, 그리고 마을에
아니요. 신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고하죠.
경찰이 저밖에 없어요. 제가 없으면 이 마을은 무법지대가 돼버릴 거예요.
아니, 저희는 이제 경찰 없으면 그 뭐냐, 그 뭐지? 그 자경단 하면 돼요. 예.
어.
하지만 요즘 이
비질란테.
네.
실종 사건이 계속 발생하는데,
저 아니 거짓말해라 안 했어요 그거?
아니 그건 모르지. 아무튼 경찰이 없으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아, 그런가?
그 고양이 사진 좀 줘보셔.
왜요? 내 건데.
줘보셔.
아.
이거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귀엽죠?
귀엽긴 하네.
<laughs> 그건
갑자기
네.
인정이지.
머릿속에 고양이밖에 생각이 안 난다.
신고하죠. 난 신고해야 된다 생각해.
아, 근데 이거 신고해야 돼 이거.
그래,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어도 그러면 안 되지!
어, 정의를 심판한다.
여기요!
저스티스.
아니 왜 줘요?
신고해요!
잠깐만.
응?
이거 내 건데.
뭐지?
그래요. 그거 보고 반성하고 빨리 나와요.
된 건가? 어, 뭐야, 경찰관이다. 저기요! 잡아가요!
그냥 혼자 있는 것도 아니었네.
잠깐만! 아, 경찰. 아, 다른 경찰인 거지. 경찰도 아닌 줄 알았잖아.
그니까.
안녕하세요, 경찰관님. 예, 저희가 확실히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름.
그동안 이 마을은 잠깐 경찰서가 비겠지만 작은 마을이니 괜찮겠지요. 어? 좀 큰일 났는데?
에바! 너 누구 내가 누군지 알아!
잘 가요.
에바!
경찰이지 뭐야.
아 이제 경찰 아니야.
야, 잠깐 우리 마을 괜찮을까?
아, 괜찮잖아. 그거 왜 우리밖에 없는데.
어 밥 먹고 가요, 온 김에.
예. 뭐 큰 소동이 지나간 것 같네.
일단 뭐
음.
아유, 머리를 많이 써가지고 배가 고파.
나중에 알려줄 것 같으니까.
밥이나 먹고 가야지.
제가 오늘 정식 출시한 프리거룩이라고.
어?
아니, 그거 제 거잖아요.
잠깐만, 이거 다
<laughs>
<laughs> 아유
식었는데?
프리거룩이라고
진짜.
이거 다 식었는데요, 이거?
프리거룩이라고. 예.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비주얼이.
아니 잠깐만요.
아 아니에요. 우리 새로 출시했다고.
아
예, 잘
뭐
너무하네 진짜.
먹겠습니다.
감자도 드실? 아 핫도그 있다. 핫도그, 핫도그.
아, 뭐
아니에요, 아니, 이거 먹을게요.
네.
싸늘한 거.
핫도그요.
아유, 그나저나 이 마을이 어떻게 되려고 참.
그거 아시나요? 이제 아, 핫도그 맞구나. 아니에요. 예.
응?
<laughs> 약간 지식 자랑 좀 하려 했는데 얘기 아니었어.
아, <laughs> 뭐야?
아.
아, 해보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
뭔데요? 듣고 싶다.
그래요. 듣고 싶다.
막대에 있는 막대에 꽂혀 있는 핫도그 있잖아요.
응.
원래 명칭이 그 콘도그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말하려 했는데 그냥 진짜 핫도그였네.
아 진짜
어.
아,
핫도그였어요.
<laughs> 어.
아 그게 이름이 콘도그였어? 그 한국식 핫도그?
예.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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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왜 콘도그예요?
아유.
몰라요, 그건. 거기서 그렇게 부르는 거 어떡해요.
<laughs> 아니, 거기까지 얘기를 해야 지식자랑이지. <laughs>
아유 근데 무슨 이런 일이 다 있어요.
아니 뭐 <laughs> 예.
진짜 세상이 흉흉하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몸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좀 신기하게 나도 막
진짜 흉흉하네.
어?
뭐 행운 얻으려고 진짜 막 그런 걸 훔친다 진짜.
돈이 부족했대 그
조심해.
그러니까 진짜 그
어?
사람은.
효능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
뭐야? 어?
몰라. 아니 근데 세상이 흉흉해서 이런 변두리 마을에는 이제 손님도 잘 안 와. 그쵸 라더씨?
아유, 그러니까요. 여행객도 줄고 장사만 잘 됐으면 이런 일까지 안 해도 됐었는데.
어?
그래도 잠뜰 씨가 도와주셔서 성가신 경찰은 잘 처리했네요.
음.
혹시 그 덕개 씨한테 온 편지 왜 수현 씨의 가게 지하에 있는지 안 궁금하셨어요?
뭐야? 야, 뭐야, 니네?
아. 제가 다시 돌려놓는다는 걸 깜빡했는데 계획대로 돼서 다행이에요. 돈이 궁한 덕개 씨에게 가보 이야기를 흘리면 혹할 거라는 걸 알았죠. 이번엔 경찰 없을 때 깔끔하게 처리할 테니 귀찮은 기사는 안 나겠죠? 잘 가요 잠뜰 씨.
뭔데? 눈앞이 깜깜해진다.